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 근황 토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내일이면 또 월요일인데 저는 평일하고 주말하고 구분이 없이 어, 매일매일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주말이 저한테는 아무 의미가 <laughs> 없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어떤 영상들을 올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마구느스 효과라는 실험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게 되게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촬영하는 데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나름 재밌는 실험이니까 한 번쯤 보시고요. 그리고 딸기 곰팡이라고 해서 딸기 <laughs> 곰팡이를 키우는 영상을 이제 올렸었죠. 근데 이게 제가 사실은 딸기를 다 먹고 썩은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통에다 담아 놨었는데 그거를 버렸어야 되는데 안 버리고 놔뒀었거든요. 근데 놔뒀는데 곰팡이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laughs> 신기해서 어, 이거를 한 달 동안 한번 둬보자. 오랫동안 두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궁금해서 한 달 동안 지켜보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곰팡이들이 솔직히 말해서 몸에 되게 좋지도 않고 포자들이 막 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에 제가 이 곰팡이를 전자레인지에 돌렸었는데 그 포자들을 다 없애기 위해서 진짜 어, 전자레인지 청소하는데 좀 애 좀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독자 사십만 이벤트를 제가 저번 주에 하고 이번 주에 당첨자 발표를 했었는데 댓글 보면은 본인이 안 뽑혔다고 막 저한테 욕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계속 이런 식으로 되면 다음번에 이벤트 할 때는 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벤트를 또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뭔가 조그만 선물이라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하는 거지 뭐 물질적인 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질적인 걸 받지 못한 친구들이 자꾸 저한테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공정성이 떨어진다, 왜 뽑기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냐, 그 말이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이벤트를 진행했던 거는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자세하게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 했던 거지, 솔직히 선물 주는 데도 의미가 있긴 하지만 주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좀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던 이벤트였습니다. 댓글에 물론 좋은 글도 많았지만 나쁜 글도 많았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진행하게 되면은 분명 못 받은 친구들은 또 욕을 할 건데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긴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셔서 네, 이벤트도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저의 집을 소개하는 영상이 올라왔으니까 꼭 보시고요. 어, 섭이가 돈이 많네, 뭐 집을 어떻게 샀네, 이런 얘기들이 댓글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억섭호 채널에다가 이 집에 대한 얘기를 또 했는데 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억섭호 채널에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어저께 콜라 베이킹 소다 폭발 실험을 또 올렸었죠. 네, 이번 주에도 오늘까지 합해서 여섯 개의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어, 지금 억섭호 채널에서도 어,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도 진짜 재밌어요. 네, 억섭호 채널에서 또 픽미춤 따라하기도 올렸었고요. 제가 이걸 좀 편집에다가 좀 힘을 좀 많이 썼던 부분이라서 좀 더 재밌을 겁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억섭호 채널도 구독하시고 영상 매일은 아니지만 매주 네 편의 영상이 올라오니까 꼭 좀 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시청자 의견들을 많이 댓글에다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억섭호 채널하고 섭이는못말려 채널 편집을 누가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영상 촬영은 제가 본인이 직접 하고 있고요. 뭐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삼각대를 설치해 놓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편집 같은 경우는 영상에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편집하는 걸 컷편집이라고 하는데, 제가 일 차적으로 컷편집을 해서 편집자한테 넘기면은 편집자분들은 이제 배경음악을 깔아준다거나 이제 자막 작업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마블피라는 분이 지금 억섭호 채널의 편집을 맡고 있고, 지금 제 채널의 자막 작업은 다른 분이 하고 계세요. 그분의 이름은 어, 편집자분께서 밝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다른 분이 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샀어요. 그래서 이제 막 큰 목소리로 얘기를 안 해도 이렇게 조곤조곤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에게 마이크가 잘 들릴 거고요. 이 마이크 어디서 샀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마이크는 한 육십만 원 정도 합니다. 네, 가격이 싼 가격은 아닙니다. 저도 큰 마음 먹고 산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자꾸 음성이 잘 안 들린다는 분들도 많고 귀 한쪽만 들린다는 얘기도 많아서 그냥 마이크를 무선 마이크를 샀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억섭호 채널 영상도 찍고 섭이는못말려도 찍어야 돼서 되게 바빠요. 엄청 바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긴 힘들고, 섭이는못말려 채널에 영상이 안 올라왔다 이러면은 억섭호 채널에 가시면은 제가 나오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저를 보는 거와 다름없을 겁니다. 네, 네, 섭이는못말려, 억섭호 채널 둘 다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아, 요즘 진짜 너무 열심히 <laughs> 살아가지고요. 힘도 많이 들긴 하는데 제가 억섭호 채널도 좀 많이 신경을 써서 관리도 많이 하고 있고요. 노력하는 만큼 저한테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진짜 게으름 피고 싶고 아, 오늘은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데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 편이라도 더 올려드리고 싶어서 정신 차리자 이러면서 게으름 피지 말자 이러면서 매일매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또 매일매일 봐주시고 또 정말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항상 응원해주시고 그래서 바쁘고 힘들지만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 해리포터 젤리가 구하기 힘든데 스팀마블의 릴마블이 선물로 줬어요. 이거 막 코딱지 맛도 나고 막 토맛도 난다고 하는데 제가 다음 주 중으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릴마블 고마워. 그리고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은요, 다음 주 중으로 택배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주 중으로 제가 꼭 보내서 받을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한 주 동안 공부하시고 또 제 영상 보시느라 <laughs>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
들은 제가 좋아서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이번 주에도 제가 어떻게 보냈는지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략하고 짧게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주에 올렸던 영상 중에 첫 번째가 성냥 만개 태우기. 이 실험은요, 준비하는 시간이 거의 하루가 걸렸.